여러분 안녕. 트리플JTV의 트리플J야. 반말은 컨셉입니다. 오해하지 마세요.
자, 오랜만에 여러분들한테 무엇이든 보내주삼이라는 코너로 돌아왔는데, 이 코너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은 구독자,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여러분들이 나한테 형, 이 신발 이번에 괜찮을 것 같은데, 야, 이번에 이 신발 하나 샀다, 야, 리뷰 한번 해줘라 라고 해가지고 나한테 연락을 해주면 그거 보내주세요 해가지고 이렇게 리뷰를 해주는 그런 순서가 되겠다. 뭐 이 신발은 내가 갖냐? 아니지. 야, 이 신발을 내가 왜 가져? 이 가지는 게 아니라 이 신발은 리뷰를 하고 다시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돌려주는 뭐 그런 코너라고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 자, 오늘은 그래서 구독자 친구가 나한테 보내준 신발 디아도라 매직 바스켓이라는 신발을 가지고 왔다. 사실 최근에는 뭔가 트렌드라는 거는 전체적인 패션에 대한 트렌드가 있다고는 생각은 하는데 신발에 대한 트렌드는 많이 없다고 생각을 하거든. 굉장히 다양해. 누가 어떤 걸 신던 간에 그것에 대해서 약간 존중해주는 그런 문화라고 생각을 해. 사실 예전만 하더라도 본인들이 가지고 있는 그런 트렌드에서 조금 벗어난다고 하면은 사람들이 막 되게 욕했거든. 아, 저 신발 뭐야? 아, 저 옷 뭐야? 라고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요새는 사실은 그런 것보다는 저것도 개성이네, 저것도 개성이지, 그런 식으로 조금 이렇게 이해해주는 그런 문화가 아닌가 싶거든. 디아도라라는 브랜드도 굉장히 오래된 브랜드라고 알고 있거든. 축구, 특히 스포츠 쪽에서 굉장히 두각을 나타내고 있던 그런 브랜드인데, 이 디아도라도 요새는 뭐 스트리트, 캐주얼 그쪽으로 해서 많이 디자인이 빠지는 것 같더라고. 근데 와중에 구독자 친구가 형, 저 이번에 이거 하나 샀는데 괜찮은 것 같아서 형한테 한번 보내드릴게요. 이거 한번 리뷰해 주세요 했던 게 바로 이 매직 바스켓이라는 모델이 되겠다. 전체적인 느낌으로 딱 봤을 때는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코트화, 오틀이나 리복의 코트화의 느낌을 굉장히 많이 가져가고 있는 걸 알 수가 있지. 그러다 보니까 전체적인 디자인은 코트화에서 벗어나지 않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중간중간 그 디아도라만의 디테일이 좀 살아있는 걸 볼 수가 있거든. 신발 한번 자세히 살펴보도록 할게. 전체적으로 스웨이드와 가죽이 굉장히 잘 섞여 있다. 그렇게 좀 보면 될 것 같은데, 초록색 스웨이드가 굉장히 약간 거친 느낌을 주는데 색감이 진짜 좋아. 진녹색이거든. 완전 그 나무 색깔의 진녹색인데 색감이 너무너무 좋고, 그리고 여기 디아도라 마크 있지. 요 디아도라 마크는 검은색 스웨이드로 되어져 있고, 중간에 보이는 이런 바디의 가죽, 민자 가죽이 쓰였는데 이런 부분도 굉장히 좋고, 여기 뒤쪽으로 넘어오면은 회색 스웨이드와 초록색 스웨이드가 적절하게 쓰여 있는 걸 볼 수가 있다. 그리고 요새 트렌드답게 이렇게 또 빈티지, 약간 빈티지 느낌적인 느낌을 주기 위해서 아이보리 컬러의 shoelace와 그리고 중창의 아이보리 컬러로 이렇게 되어 있는 것도 굉장히 센스 있는 모습이었다.
이게 지금 무신사에서 이 친구도 구매를 했다고 했는데, 무신사에서 구매를 하면 한 9만원대에 구매를 할 수 있고, 정가는 내가 알기로는 12만 9천원, 그렇게 알고 있어. 이 친구는 그냥 정 사이즈 250 사이즈를 주문을 했다고 하더라고. 뭐 그런 부분들 한번 감안을 해가지고 그냥 정 사이즈로 가면 될 것 같아. 신발 자체가 엄청 크게 나온다거나 작게 나온 스타일이 아니다 보니까 그냥 정 사이즈로 가면 좋을 것 같고, 물론 사이즈감이 다른 것도 있겠지만 이거는 그러니까 유럽 사이즈 42, 270에서 75 사이즈고 이 제품은 250이니까 사이즈별로 이렇게 좀 차이가 있긴 하겠지만 전체적으로 디아도라 그 매직 바스켓이 조금 얄쌍한 느낌이야. 발볼이 엄청 넓은 느낌은 아니고 좀 얄쌍하게 빠진 느낌이니까 그런 부분 감안해가지고 반업까지는 괜찮을 것 같아. 사이즈 반업까지는 괜찮을 것 같고, 전체적인 그 느낌적인 느낌이 비스무리하지. 이 코트와는 사실은 어쩔 수 없거든. 전 큰 틀을 벗어날 수 없기 때문에 전체적인 느낌은 굉장히 좀 비스무리하다. 자, 마지막으로 텅 부분은 빈티지 가공이 되어져 있는 스폰지로 굉장히 부드럽게 되어져 있으니까 이런 부분도 착화감에 굉장히 좀 도움을 많이 주겠다. 근데 사실 한 가지 아쉬운 게 뭐냐면은 전체적인 퀄리티가 너무 떨어져. 이게 정가 12만 9천원에 뭐 아무리 세일을 해가지고 한 9만원 선에서 살 수 있다고 하더라도 여기 이런 데 보면은 이 가죽에 뭐 묻은 것들이나 아니면 이런 본드 자국들이 굉장히 심하게 많이 드러나 있는 거 볼 수가 있거든. 그 여기 안쪽에 보면은 이렇게 막 실밥 나와 있고, 사실 이게 이 친구 입장에서는 신발이 너무 예뻐가지고 구매를 했고 이 제품을 실착하려고 할 거란 말이야. 실착하게 되면은 그렇게까지 신경 쓰이지 않지만 새 상품을 받은 제품이 이런 식으로 퀄리티가 낮게 측정이 되어져 있다, 뭐 이런 식으로. 이러면은 사실 이게 가슴이 아픈 거거든. 주인 입장에서 조금 짜증이 나는 경우도 있단 말이야. 근데 이런 부분들 조금만 좀 신경 써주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근데 이런 부분이 좀 너무 아쉬워. 나머지는 디자인적으로 그리고 전체적인 느낌적인 느낌으로 굉장히 깔 게 없는 신발인데 퀄리티 부분에 대해서 조금 아쉽다. 그렇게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 이 새끼들 이거 신경을 안 써. 자, 오늘은 디아도라 매직 바스켓에 대해서 여러분들이랑 한번 얘기를 해봤는데, 이 제품 보내준 구독자 친구 너무 고맙고, 이 무엇이든 보내주삼 코너는 여러분들이 직접적으로 참여할 수 있는 거야. 여러분들이 가진 신발, 어떤 신발이든 상관없어. 대장급이어도 좋고 시장 거여도 좋아. 어떤 신발이든 상관없으니까 형, 이 제품 괜찮은데 리뷰 한번 해주세요 라고 나한테 문의를 해주면 내가 컨셉상 여러분들한테 반만은 찌끄리고 있지만 실제적으로 메일에 답장 쓸 때는 굉장히 <laughs> 예의 바르게 존댓말을 쓰니까 그런 부분 걱정하지 말고 여러분들이 마음껏 나한테 문의를 해주면 굉장히 고마울 것 같아. 밑에 이메일 주소로 여러분들이 문의를 해주면 성심성의껏 답변을 해줄 테니까 많이들 참여해주면 고마울 것 같아. 자, 난 여기까지. 이상 트리플 JTV의 트리플 J야. 다음에 다른 신발 다른 주제로 여러분들을 찾아오도록 할게. 안녕.